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모의고사 삼십팔 번 문제 다뤄보겠습니다. 자, 우리 음식의 다양성의 감소는 전적으로 인간이 만들어낸 과정입니다. 자, 작물 다양성의 가장 큰 상실은 옵니다. 수십 년간 왔습니다. 근데 어떤 수십 년간이냐면 따르는 이 차 세계대전에 따르는, 어, 이걸 조금만 더 부드럽게 해석을 하자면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수십 년간 어, 작물 다양성에 커다란 상실이 일어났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작물 다양성의 상실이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말 그대로 이 작물들의 종의 숫자가 어, 다양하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어, 섭취할 수 있는 그런 작물들이 적어진다라는 얘기죠. 어, 그러니까 양이 적어진다라기보다는 그 다양성의 측면에서 작아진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어, 그렇고요. 그 다음에 attempt라는 표현이 나왔네요. attempt는 이제 시도인데요. 어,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으니까 극한의 배고픈 사람들이 있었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극한의 배고픔들로부터 수백만 명들의 사람들을 구하려는 시도에서 작물 과학자들은 방법을 발견하게 됩니다. 근데 어떤 방법이냐면 곡물들을 생산하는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서 쌀이라든지 밀과 같은 엄청난 규모로, 스케일은 규모입니다. 그래서 엄청난 규모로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방법을 찾게 되는데, 자, 그러면서 다, 어, 자연스럽게 전통적인 이런 종류들 있죠. 이런 종류들. 근데 이 수천 개의 전통적인 종류들이 대체가 돼요. 작은 숫자의 새로운 초생산적인 것들로. 해서 이 one은 지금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종류들을 가리키는 거기 때문에 s가 붙여져서 one이라고 쓰면 곤란하고요. 이제 one에다가 s 붙였다. 이 정도는 좀 체크를 해주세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전에는 전쟁 전에는 그 종들이 굉장히 다양했는데 이제는 종들의 숫자는 줄어들고 그 대신 그 적어진 숫자의 종들이 어, 생산적인 것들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굉장히 많이 생산이 가능한 종들로 대체되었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전략 있죠. 이런 전략은 어, 잘 작동됐어요. 적어도, 적어도란 뜻이에요. 적어도 to begin with. 처음에는. 처음에는 적어도 잘 작동되었다라는 거는 어, 조금 뒤에는 부작용이 있었다 이 얘기겠죠. 그렇죠? 자, 이 전략 때문에 곡물의 생산은 한 세 배가 되었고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그 사이에 인간의 인구는 두 배가 넘었습니다. 이건 뭐예요? 처음에 전략이 잘 작동되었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거죠.
어, 근데 이러한 전략의 기여는 한쪽 측면으로 두고서라도 어, 라고 적혀 있네요. 자, 이 말 무슨 말이냐면 위에도 적혀 있는데 leaving 뭐 something to one side가 무엇 무엇을 제쳐 두고서라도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전략들이 분명히 기여한 점이 있죠. 그렇죠? 근데 이 기여한 것들을 조금 한쪽 측면에 두고서라도 어, 이렇게 획일적인 작물들을 더 많이 만들어내는 것의 위험성이 무엇이었냐면 그들이 더 위험에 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재난과 관련해서. 자, when it comes to는 뭐뭐와 관련해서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재난이 일어나게 되면 어, 이렇게 너무 이제 획일적으로 작물들을 만들어내는 거, 아, 이게 조금 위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밑에 지금 비인칭 독립 분사구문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건 무슨 말이냐면 원래 보통 이제 분사구문은 어, 이렇게 주어가 생략되어 있을 때 여기 주어와 뒤에 절의 주어가 같은데요. 얘는 지금 어, 주어 같지 않은 상태입니다. 어, 그래서 굉장히 일반적으로 쓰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이제 흔히 볼 수 있는 게 depending on, according to 뭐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도 뭐 일종의 아, 그 비인칭 독립 분사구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이 주절 주어랑 상관없이 쓰는 생략된 분사구문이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엄청 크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어, 서술형으로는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어, 쓸 수는 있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특히 어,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어, 좁은 작물의 선택에만 의존했던 세계적인 어, 이런 식량 시스템은 더 큰 가능성을 지니게 됩니다. 근데 어떤 가능성이냐면요. 어, 이런 질병이라든지 아니면 해충이라든지 어, 기후의 이런 극한의 상황이라든지 이런 데서 살아남을 수 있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 아까 얘기했었죠. 아까 앞에서도 disaster 이런 재난과 관련돼서 좀 취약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네요. 질병이라든지 이런 해충, 기후 위기의 어떤 어, 극한의 상태들 이런 것들에서 어, 살아남지 못할 수도 있다라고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어, 네, 여기까지네요. 보면은요, 이제 앞에서 했- 어, 한번 정리를 하면 이 글은 어, 이 세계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작물의 다양성들이 상실 시- 그러니까 작물의 다양성을 조금 상실시키고 어, 좀 초생산적인 전략들로 어, 갔어요. 근데 그게 처음에는 어, 성공을 했습니다. 어, 하지만 부작용도 있었으니 그게 무엇이냐면 어떤 재앙이라든지 이런 데에 좀 잘 대처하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위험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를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